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십구 절로 삼십육 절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십구 절로 삼십육 절, 구약성경 팔백오십일 페이지입니다. 우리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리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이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였사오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봇 뿔같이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의 마음을 수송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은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오늘은 어, 절망의 수렁에서 울린 울려 퍼진 찬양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의 구원을 간구한 시인은 이제 원수들에 대한 심판과 파멸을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하는 감사와 찬양으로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십구 절에 주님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를 안다는 것입니다.
시인의 주위에는 비방하고 업신여기는 사람들이 가득할 뿐 어느 누구도 그를 불쌍히 여기거나 위로해 주지 않습니다. 대적자들은 밥 대신 쓸개를 주고 물 대신 식초를 주어 지독한 고통과 괴로움을 겪게 합니다. 원수들이 주는 쓸개와 초는 시인의 슬픔과 외로움을 가증시킬 뿐입니다. 주님도 십자가에 내어준 것도 제자였고 못 박힐 시기에 끌려갈 때도 도망갔던 도망갔던 것들도 제자들이었습니다. 아무도 내 곁에 없다고 느껴질 때 아무도 내 억울함과 고통을 몰라준다고 느껴질 때가 있지만 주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직접 수치와 능욕을 당하시고 쓸개탄 포도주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아픔과 고통을 겪으셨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해 주십니다. 겪어본 사람이 아픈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당하는 모든 비방과 수치를 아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고통을 허락하셨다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담대히 내 대적이 내 주 앞에 있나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고통 속에 있는 자신의 모습을 지켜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에게 발생한 일이 하나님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아는 자는 그 일의 해결자도 하나님이심을 신뢰하게 됩니다. 다윗은 주를 위해 받는 비방과 또 고난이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주님을 향한 비방이자 주님이 바라시는 언약의 공동체에 대한 비방이기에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라며 의로운 분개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어둡게 해서 그들의 모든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지닌 지혜와 힘이 올바로 사용되지 않고 잘못 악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십오 절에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예루살렘의 패망을 예언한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에게 내릴 하나님의 징계를 또한 가리키고 있습니다.
성도의 고난과 역경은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대적자들은 이에 지나치게 자기들의 악심을 가미하고 괴롭히게 됩니다. 슬퍼하며 우는 의인들을 조롱하며 서로 즐거워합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그들에게 합당한 결정과 심판을 행하셔서 예배 공동체에서 쫓아내 주시길 간구하고 있습니다. 나아가서 생명책에서 지우셔서 의인들의 명단에서 그들이 끼지 못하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심히 굶주리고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으며 홀로 외롭게 슬퍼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 현실을 바꾸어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잠언에서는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로다 하며 잠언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욕을 당하는 상황에서 그를 용서하겠노라 하는 것은 하나님께 함께 하나님을 모욕하겠다는 말과 다를 바 없을 것입니다. 이같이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개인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 나라의 불이익에 대한 의분을 낼 줄 알아야 합니다. 성도가 저주를 한다 해도 이것을 하나님께서 응하셔야 응하는 것입니다. 니느웨는 요나가 심판의 말씀으로 저주할 때 왕으로부터 가축에 이르기까지 전부 옷을 찢으며 회개하여 심판을 면할 수 있는 회개의 기도가 되기도 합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바로 징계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께서 나의 수치를 안다는 사실을 신뢰하며 임마누엘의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모두 쏟아 놓음으로써 또 회개하고 돌이키며 그를 통해서 위로와 평안을 얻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 묵상하고자 하는 것은 삼십 절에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입니다. 오늘 사울의 추격과 수색을 피해 광야의 골짜기에 숨어 다니는 고통 가운데 다윗이 할 수 있는 것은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힘들면 힘들수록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송드리고 불편함에 시달릴수록 감사했고 자신이 초라해지면 초라해질수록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또 소리를 높여 불렀습니다. 그러는 중 하나님께 자기를 반겨주심을 깨달았고 그것이 바로 참된 예배의 요소가 됨을 알았습니다. 진실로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 또 함께 드려 예배하기 힘든 때라 합니다.
하지만 저 일제시대 때나 저 공산 정권 하에서 죽음의 공포 아래서 마음껏 예배드리지 못했고 지금도 중국이나 아니면 이슬람권이나 저 북한 땅에서 보다는 우리가 훨씬 낫지 않습니까? 기독교를 박해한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자유로웠을 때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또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며 우리가 살았는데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며 또 찬양하는 것, 우리가 마음과 뜻만 있다면, 우리의 열심만 있다면 그래도 제한되지 않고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 어떤 제물보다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다윗은 어려운 상황 속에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이라고. 시인은 여전히 가난하고 슬프, 슬프지만 하나님의 구원을 신뢰했기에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가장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가장 위대하신 하나님을 신뢰했기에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가장 값진 제물인 황소를 살 만큼의 여유도 없고 그런 상황이 아닐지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모든 자리, 모든 상황에서 우리의 신뢰와 찬양의 대상이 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상황과 처지와 상관없이 신실하고 위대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으로 우리가 무릎 꿇는 그곳이 이 세상의 그 어떤 넓은 교회보다도 마음껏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만나기에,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을 만나기에 부족한 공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궁핍한 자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말하고 행동하다 갇힌 자들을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시온과 유다 성읍을 구원하실 것이라고 선포합니다. 그의 눈에는 이미 영광 가득한 예루살렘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구원하사 영화로운 예루살렘이 되게 하실 것이고 유다의 성읍을 건설하셔서 거기에 사는 주민을 평안하게 다스릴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그에게 예배하며 그의 통치 아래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음으로 우리의 각자가 떨어져 있고 또 나누어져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킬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상황임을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재건남서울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자유로울 때, 전염병이 없을 때 우리가 진실로 감사하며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생명같이 예배를 지키기에 애를 썼는지 다시 한번 회개와 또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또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바라건대 속히 이 전염병을 부터 해방시켜 주시옵고 진정 우리의 마음과 중심과 뜻이 하나님께로 향하며 감사와 찬양을 돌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선 모든 곳에서 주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